앞으로 안으로 저리 가봐. 어.
아저씨 따라갈게요, 우리가.
아니, 채연이가 먼저 앞서가라.
이쪽 안으로 들어갈까요?
어, 안으로 갔어. 그 오솔길로.
이거 보고 가야지. 그 앞으로 가.
어, 벽 쪽으로 이제 들어가봐. 어, 오케이. 요 뒤로 살 긋고 앞쪽으로 요 그, 저 지나서 저리 올라가면 돼. 어, 여기는 이제 일찍 다 녹았다, 이거. 쓸고,
여기는 청소를 깨끗하게 한 것 같아.
어, 했어.
우리 저쪽에는 눈이 아주 많아.
했고, 이제 저, 어, 어. 금동아, 더 당겨봐. 눈 많은 데로 가. 금동아. 괜찮아. 니가 확 당겨봐. 채연이가 당겨봐. 확 당기면 저까지 가면 돼. 더 멀리 가봐. 쭉 가서 눈 있는데 거기서 놀아. 어. 됐다. 여기서부터 금동이 지금 하고 싶은 대로 놔둬. 니가 따라가면 돼. <coughs> 어. 이제 길게 해주면 돼. 사람 없잖아. 어. 어?
발도 안 칩니까?
어, 괜찮아. 어. 뭐 동물이 그렇지 뭐 관계없다. 동물 저리 가자.
일어나!
어, 그 채연이가 땡겨가라.
태어나, 네가 앞으로 가.
채연이가 먼저 가면, 어,
동이 앞으로 가봐.
눈 조금 조금 가만히 있으면 돼.